오십시오. 저희 예약합니다. 좋아. 뭐해? 빨리 와.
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지?
나는 그냥 TV에서 가르치고 혼내는 모습이 인상이 제일 깊은데 뭐 하는 거야 이거?
음.
자기가 하고 싶어? 그렇지 않고 원래 평소에 나의 모습을 좀 많이 담아냈으면 뭐든, 그러니까 나는 컨텐츠를 딱 정하고 싶진 않고 먹는 거는 먹는 거 배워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.
사람들이 왜곡돼서 잘못 알고 있는 어떤 모습.
아니, 왜곡되진 않아.
아, 그래? 실제로도 그래요?
원래 그 모습인데 그 모습 외에 또 다른 게 있다는 거가 포인트인 거지.
연정의 모습?
엄청 좋은 여자거든.
아,
그거를 좀 담고 싶다는 거지. 재밌는 면도 있고.
재밌기도 하고.
응? 그러니까 생각보다 모르는 것도 너무 많고 고등학교 때부터 춤만 춰와가지고 춤 말고는 아는 게 많이 없으니 그런 걸 내가 좀 배워가기도 하고.
음, 음.
근데 이거 하나는 꼭 하고 싶어. 대게 먹는 거.
<laughs> 대게 먹는 거. 왜 이렇게 대게에 대한 애정이 <laughs> 남다르신지?
자, 대게는 일단 비싸.
비싸.
먹고 싶을 때 막 먹을 수가 없어.
귀한 음식이고 달아.
달아. 부드럽고. 킹크랩이랑 랍스터는 비싼데 억세.
아, 대게 먹방으로 갑시다.
질겨. 왜 웃어? 어차피 내가 뭘 해도 볼 사람은 보고 안 볼 사람은 안 봐. 그냥 나 내가 좋은 거 할래.
배윤정보다는 대게로. <laughs>
그래서 뭐 연습실에서 애들이랑 어떻게 어울리는지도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. TV에 비춰지는 모습 맨 막 소리 지르고 욕하고 가리키는 모습밖에 없는데 솔직히 그게 다는 아니니까.
음,
빼골이라는 별명이 댄서 생활할 때서부터 빼골이었었으니까.
왜 빼골이냐면은 내가 배씨인데 골반이 너무 커가지고 쭈니 오빠랑 G.O.D 친구들이 빼골 빼골 맨날 이랬었거든. 내가 좀 개그 욕심이 있어가지고 춤 못 춘다는 소리 들으면 그렇게 화가 안 나는데 안 웃기다는 소리 들으면 그렇게 화가 나.
오, 진짜?
근데 사실 누나 웃기진 않잖아.
개그를 아예 잃었어. 안무를 짜면서 웃겨가지고 인기 많은 언니였어.
무서워서 웃어준 거지.
뭘 무서워서 웃어줘. 진짜 웃겨. 배꼽 잡고 웃지 애들.
게임은 모바일만 하시는 거예요?
펜타스톰이 대박이지. 너 인정해. 그건 나 좀 하잖아. 내가 움직일 때는 먹을 때, 쇼핑할 때 말고는 잘 안 움직이지. 어렸을 때부터 계속 연습실에서 맨날 서서 춤을 춰보니까 이제 춤출 때 말고 움직이는 건 별로 안 좋아하게 되더라고. 한 2, 3회 찍고 우리 안 볼 수도 있어. <laughs> 정말로.
초대 손님도 벌써 돼 있는.
아, 그래요?
톤이요. 2회차 제덕이.